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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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로다가.
점프 잘못했다.
아야 아 너무 어땠다.
너 필됐다. 필됐어.
자, 짤상 다운이야.
예?
일 밀리미터 폭 세 개를 깐다, 씨.
B랑 A로 나온 거. 네, A 들어 나 아, 돌아가면 시간 안 되겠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
A 설때 둘인데?
어. 음, 섀도우 복싱 중.
어, A 설때 둘이라니까요?
아니네. 아니, 들 아닌데.
아, 아니야. 테니스.
나 센이 있었잖아.
어, 테니 하나 있었어.
그니까.
아깝다잉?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A 왔 A 왔다. A A 있잖아. A 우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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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요?
에이, 에이, 이, 이, 맞다. 동네 형 폭 가야 돼. 천막아리 폭.
아
동네 형 삼각대 폭 가야 돼.
나 상하태폭 못 가, 여기서.
아니
나 포기한다.
아
동네 형 핵, 핵이야? 동네 형 본캐 있어요, 근데?
나 진짜.
아, 그거 본캐야? 형 핵인데, 그러면.
나 그 시즌 일, 이천이십 년도 서울
씨! 동네 형 삼각대폭 못 가는 거 말이 안 되는데, 근데? 그냥 디코라이브 한번 봐도 돼?
지금 지금부터 시작이다.
어, 진짜? 우리 팀에 A 둘이라고, A 살 때 둘이라고 했는데 일 밀리미터 확인하는 게 싸 했는데 플레이가 비숍 맞지 한 개밖에 없는데 이분? 바탕화 해상도 때문에 디코라이브 하려면 제접해야 되는데 괜찮나요? 디코가 꺼져 있어요? 팔백, 어, 저도 팔백, 이백인데? 그 시작에서 디스코드 검색해서 하면 될 텐데. 근데 이 형이 킬데스 오십칠 퍼센트거든? 최근 킬데스 오십팔 퍼센트고 진짜 플레이는 진짜 거짓말치 골딱이 플레이인데? 근데 이게 본캐라던데? 이게 본캐면 말이 안 되는데? 원래 서든을 하신 분인가? 되시면 말 좀 해주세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 네, 들리나요?
네네. 형님 이거 본캐예요?
네네. 저 이천이십 년도 시즌 일 솔로 가보시면은 레전드만 찍자 해가지고 레전드 딱 찍고 핵이 너무 많아서 바로 접었거든요.
이천칠백오십 점 이거.
아, 네네. 그때 레전드만 딱 찍고 접고 싶어가지고 네, 그래서 딱 찍고 아, 이 서든 놔줘야겠다고 다 팔고 접었거든요, 에스피랑.
아, 아 그리고 다시 복귀하신 거예요?
네네. 다시 복귀해서 요새 유튜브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했는데 그냥 폭 이런 거는 제가 푸방은 제가 딱 연구한 거밖에 몰라요. 아, 저 보여드릴게요.
형님이 알아낸 복인가요?
아니 그냥 제가 이거 따로 연구했는데 몇 개만 알려드리면은 여기 여기 그냥 여기서 여기 돼가지고 여기 일자 여기 대고 살짝 앞으로 가서 뽑으면 여기 멸망이거든요.
음, 음, 어, 쓰레, 어, 아, 쓰레기통 멸망포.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여기 딱 가고 네.
어!
멸망폭이랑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뚫, 여기 뚫리면은 여기 붙어 있고 여기 붙어 있잖아요.
오! 네.
그래가지고 여기 돼가지고 여기 보면은 여기 기역자 보이세요 이거?
네.
네, 기역자 여기 대고 앞으로 살짝 가면서 때리면 아 너무 너무 많이 갔다. 아 이렇게 잡혀요 멸망 이렇게. 여기 여기 거의
오, 상가대, 오, 상가대 멸망. 게임 플레이.
뭐 드곤 난간 이런 거 타볼까요?
네, 야마 한번 타보실래요? 오? 오? 아, 좀 열정이 넘치시는 형님이네. 형님 혹시 그 아이디가 하나밖에 없으신가요?
뭐냐 뭐 네. 아 하나 더 있긴 한데 그 구글 계정으로 옛날에 가입해놨었거든요. 근데 그게 그 뭐야 전 플레이 안 했는데 플레이가 돼 있어가지고 깜짝 놀라서 태원 탈퇴 신청해놨어요.
회원 탈퇴 신청을 해놨다고요?
아 네네네.
혹시 그 본인인지 한번 가능할까요?
아 네네 가능한데 뭐 라이브 해보고 할까요?
네네. 아, 라이브 한번 해보고 할까요, 그러면 형님? 오, 연승, 오, 승률 좋으시네. 형님이 이제 저는 이제 삼각대폭 못 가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이제 또 연구한 폭이 대문에서 이제 깔 수 있더라고요, 형님이.
아,
저 쓰레기통 폭이랑 삼각대폭 배웠어요, 형님한테. 써먹을게요, 제가.
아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하세요, 형님, 편하게. 플레이 해볼게요, 형님. 뭐, 킬수가 중요한 거 아니니까. 게임 플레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방송 안 키고 계세요?
아, 방송 키고 있죠, 형님.
아 여기 있다 지훈둥.
휴대폰으로 들어오시나요?
아 네네네.
이거 디코라이브 할 때는 채팅 보면 안 돼. 휴대폰 안 보는 게 좋아요. 채팅 보면 이제 집중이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형님의 진가를 못 보여줘요.
아
다들 그러더라고요. 이제 어, 이 새끼 왜 이렇게 하지?
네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괜히 그거 보고 이제 긁혀가지고 하다가 형님이 이제 그런 거에 신경 쓰다 보면 실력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채팅창을 안 보고 하는 게 좀 추천드립니다. 어, 시작했으니까 저 마이크 끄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형의 진가를 보여줘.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긴장이 너무 된다 근데.
형의 진가를 보여줘.
야, 나한테 왜 물어보는 거야? 엔터버, 엔터버. 엔터버, 뭐가? 엔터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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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오른쪽 스나 있어.
삐롱 있어?
비, 비, 스나, 스나 있었어.
피쇼 삐, 야, 피쇼 대놓고, 피쇼 대놓고.
매점선 열려있다. 매점 열려있다.
피쇼 대놓고.
에방 폭파. 에방 먹혔다.
비 오른쪽, 비 오른쪽 스나, 비 오른쪽 스나.
삐롱 줬다.
얘들아, 에방 먹혔어.
삐 먹었어, 삐 먹었어.
삐뛰어, 삐뛰어, 삐뛰어. A 둘이었어, A 둘이었어, 삐뛰어.
야, 시갔어, 살.
오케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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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해방 해방.
피쇼 몰라, 피쇼.
나, 나 언더보고, 나 언더보고 있어.
네? 피쇼 다운이고 삐부대, 삐부대.
무슨 나왔다.
삐롱 여는 걸 몰라.
이건데, 이거?
오케이.
삐부대, 삐부대.
이거 맞다.
아, 피부대 나이스.
이거다, 이거, 너 열었어. 피팔십.
숨어있어, 형.
어, 나, 어,
내려와. 숨어있어, 숨어있어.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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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어떡할래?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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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어떡해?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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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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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해제.
오고
풀었어, 풀었어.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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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오고 오고
나, 나, 나.
플러스, 플러스.
오고 어떡해 어떡해.
풀어줄게. 해제, 해제. 오, 사.
오, 어, 글로 나가면 안 되는데? 안 보이는데?
야, 실각설인데
나이스.
<laughs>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그렇게 나가는 거 뭐야?
어, 미안. 긴장 너무 돼가지고 지금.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심장 너무 빨리 뛰었어, 지금.
갈문 한 명 봐줘요.
어?
이상. 아, 야, 길막 뭐야?
미안.
씨발.
피쇼, 피쇼 대놓고?
오, 오.
매점 반샷.
어.
아.
매점 밀렸다. 창망 스나필.
지훈 형님 마이크 큽니다.
아, 맞아. 미친놈이네.
피쇼 앞에 얘네 계속 대놓고 봐, 얘들아.
아, 이번에 매점 안 나온다.
오, 오, 아. 아, 근데 좀 긴장하신 것 같아. 긴장하면 이럴 수도 있지. 원래 시험 같은 것도 긴장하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 그러거든.
얘네 계속 피쇼 대놓고 해, 삐스나야, 얘들아. 삐롱 계속 싸워. 피쇼포 하나 까주던가, 뒤에서.
어, 뭐야? 총 뭐야?
매점하면.
매점.
매점 피, 피, 매점 피자.
아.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갈게.
오케이, 오케이.
삐우대에서 걔나 볼 테니까 삐쇼에서 삐롱크 한번 쏴봐.
뭔 말인지 퀴즈, 퀴즈, 퀴즈 낸 건데?
알지, 형?
어, 어, 아닌데? 그거 아닌데요? 그렇게 보면 어떡해요? 아니야, 그거요!
어, 개구성, 개구성,
개구 당연히 죽지, 그러면! 어!
형, 개낙 안 보이게 보라니까?
아, 피빵 이거. 아, 죽게. 아, 필, 필, 필. 아, 씨발.
근데 개낙 안 보이. 아, 씨발, 꼭 빛났다.
형, 이거 형이 불배로 빠져봐.
하나는 모른다? 우리 불배. 땡 샌드.
나이스.
그니까 레전드는 이런 가닥이 나와야 돼. 히히 이런, 이런 애처럼 뭔지 알아? 에임이 딱 저렇게 돼야 되긴 해. 뭔가 부드럽잖아. 이 움직임이 부드러워야 돼. 레전드까지 오면. 사백팔 레전드인데 오십칠 퍼센트예요. 승률 오십팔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였나?
하나, 둘.
음.
나이스.
어떻게. 긴장 안 하셔도 되거든요, 형님? 이게 또 긴장 되긴 하는데 물 한 잔만 드시고 오시죠, 형님.
아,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났네. 바로 돌릴게요.
어, 네네.
같이 나가자, 같이 나가자.
광장 플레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지. 음. 그렇지. 뒤로 들어가서 푹 살짝 몸이
펜션까지 밑방 먹으는.
나간다.
에? 에?
오케이.
어? 아니지. 아니죠, 형. 왜 이렇게 앉아? 뭐야? 스페셜 보스야?
스나필. 삐갈래?
가고 있어요.
뭐 스포의 형님?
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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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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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센쇼들 센쇼들
<laughs>
올센쇼 올센쇼 올센쇼.
들어왔어? 들어왔어?
센쇼 둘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부팅에서 부팅에서 들어왔어요.
아, 존나 귀엽네.
아, 둘 다 피백이네.
야, 인부했다, 인부했다, 인부했다.
십육박 둘인데? 십육박 십육박 둘이야.
십육박 둘인데? 십육박 부팅했다.
인부했어요?
네, 방금 인부했었어요.
아,
와, 이렇게 온다고?
우리 삐스나가 말이 안 되거든? 야, 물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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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방이.
아, 물방이 하나 더, 물방이 하나 더. 아, 다운이다. 어, 아니다.
오.
하나 더 있어.
오, 일 킬.
하나 더, 하나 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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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나 몰라, 그리고 하나 몰라. 야, 설대 들어오면 모른다. 에이, 설대.
됐다, 됐다, 얘 몰라, 얘
좋았다, 이 설대, 이 설대. 나이스.
오!
몰라, 얘 안 보였, 안 보였더니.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
광장, 광장, 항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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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오! 실력이 나오는데?
피해, 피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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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 피타이.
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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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
도와줘, 도와줘, help, help.
나이스.
오!
보고 있어요. 사우드에서 보고 있어. 폭. 어우, 짧아당이다, 씨발. 이폭 많은데?
야, 삐포 네 개야, 삐포 네 개 빠졌다.
센션 아래다가 폭 하나 던져볼게.
사운드?
안 맞았어.
야, 우리 비셋이야, 지금.
하나 빼봐, 하나 빼봐, 하나 빼봐.
이거 뭔 포즈야 이거? 뭐, 뭔데?
내가 빠질게. 스나형이 지금 보고 있으니까.
나 형이 빠져야 될 것 같아. 하나 말 안 한다.
벽, 벽 보이는 거 아니지?
센션 봐줘야 돼? 어, 나, 어, 삼 부 다운인가? 어, 삼 부 다운인 것 같아요.
어.
방금 삼 부 했었다.
물방이? 나이스.
방금 다운, 다운, 다운이야?
스나스라 그런가?
봐줘.
브레이킹이 강하네.
나 광장 질러볼게 그러면.
저,
삐 들어온 거 없어,
음.
죽었어.
삐 들어온 거 없어. 얘 센이었어, 얘 센터였어, 센터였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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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얘 센쇼 라스트. 우리 센쇼 죽었어. 물방 입고 보면 돼요.
쌈말리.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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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사운드, 센 사운드.
쌈말 피엘, 쌈말 피엘, 적산 피엘, 적산 피엘.
확인하게.
나이스.
나이스.
아이라.
아, 근데 누구지? 형 아닌데?
아, 선풍일 것 같아요.
바람 소리.
미안해요.
아, 아니 괜찮아요. 덥잖아. <laughs>
오, 오, 영관포. 살,
스테파 맞은 거 없어.
형 콧바람이구나.
살짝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음,
저 샘폭 티비 형도 점프하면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야, 우리 광장 네 명이야.
그래야지 입구에 떨어지거든.
빨리 해야 돼.
빨리 하면 빨리 하자.
엄마 잡혀지.
나로 광장 갈게.
바로 붙어. 피반, 피반, 박스디 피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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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음, 다음, 다음.
피반 다운.
한 방으로 매자.
아, 그냥 들어갈게.
상방아 가봐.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아이, 나 필이다.
아이고.
물방 똑같다.
물방 째고 있겠는데? 아, 스나 바로 앞에 째고 있다. 얇게 째고 있어, 왼쪽에서.
아.
내가, 내가 먼저 할게.
푸시. 어.
물방, 물방 째, 물방 째봐. 에이, 서려봐, 에이, 서려봐, 에이, 서려봐.
와, 어문 나무 다운. 스나 있어. 물방 조심해.
아, 내가
물방이 물방.
내가 갈게, 내가 물방.
살할게. 내가 오 분 더 내가 살할게.
아.
잠깐만.
아, 지금 일선을 한 번도 안 쓰잖아, 지금.
광장 한번 밀까요?
작업할 줄 모르고 스킬이 하나도 없어.
아, 아.
광장 포.
근데 오십칠 퍼센트 어떻게 나와?
또 왔어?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광장 밀자.
음.
그래서
이거 있다.
광장 알라리 한 대.
포, 야, 포일 거야, 포일 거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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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빠지고 같아, 폭 빠지고 같아, 폭 빠지고.
광장 한 대. 포 하나 빠지긴 했어.
하나 깎게. 잠깐만.
포 하나 까긴 했어.
네.
이거 샘포, 샘포. 근데 저
어, 수고 필, 수고
야,
안 맞을걸?
필.
원박, 원박 나와있다, 원박 나와있다.
오!
둘이 하나도 안 하도 수고 필이야, 수고. 다운해.
오!
아, 뭐야. 아, 피 있네?
나야, 까비.
어, 나이스, 나이스.
다운은 다운이고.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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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 좆대 뻔했네.
보여주나? 아.
네. 광장 둘씩 열어.
어, 아껴봐.
응.
쌤, 센, 아이고. 어, 물방 이- 가야 되는데, 한 명 더.
내가 안 먹었어.
센 클리어 시켜봐.
야, 좀 먹어야겠다. 템포. 이거 삐살 때도 간거 같은데?
비살대 사운드, 비살대 사운드.
어, 삐살 때 아래서 갔나봐.
광장, 광장 클리어 좀 천천히 시켜봐. 아, 광장이래. 물, 물방, 물방. 센, 센.
어, 아, 센서 나와있다.
한방인데?
씨발, 진짜.
아.
야, 십육 번 받았다. 박스 받았다, 방금. 라플, 라플.
오? 보여주나?
항문도 있다. 아니야.
아.
아, 씨.
어.
아, 아 채팅창 안 보시, 보, 안 보시는 게 좋다니까.
더 해볼까요?
네, 한 두 판만 더 보죠, 형님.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계산폭 제가 굴릴게요. 일 턴이라.
아무도 안 가네.
아, 자폭스나.
야, 자폭디.
야, 계단 질렀다, 계단 질렀다.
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A 한번 바로 가자.
계속 봐요.
샷건 들어온다.
삼 번 구르고 올게.
어, 킥해봤자 원스나 원스나 에이스나 하나잖아. 이거.
에이스나 비스나.
바로 가자.
설부 안 하나? 아, 걔 뛴다.
얼지포?
그다음 잠깐 피역시.
야, 대문, 대문, 대문,
대원폭, 대원폭.
데모필, 데모필, 데모필.
어, 뭐야, 대원폭, 대원폭 왜 안 까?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 뒤치기
알았어 해.
아, 여기
빠지는 건.
애기 베란다.
베란다로.
아,
반지하 너무.
반지하
좀
오.
베란다 봐줘.
피반 살았어, 하나 피반이 하나 피반.
한방 다운.
그래. 스나? 스나가 피.
아, 반지하 반지하 사건이다. 미안하다.
이거 붙지 마, 이거 플로우 형. 우리 뒤에서 봐주는데, 스나 형.
아.
형, 형 죽으면 좀 힘들다.
무슨 소리야?
십 초.
해체한다, 해체한다.
뭐, 뭐?
야, 이거 아, 해체 아니 아니.
해제 안 해.
누워서 해체하는 거야. 누워서 해체하는 거야.
아,
아, 누워서? 아, 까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가보자. 쟤는 마이크 둘, 세 명밖에 안 하는데 까보자.
내가
다 하는데 지고 있잖아. 계속 안 맞았어. 긴거 몰라.
베란다, 베란다 쓰나.
아,
예?
어, 내가. 씨발, 이거.
아, 근데 방금 그 에이롱 거기 밑에를 탈부했는데 밑에를 바로 째네요. 반응이 말이 안 되는데.
막판 보죠, 형님, 막판.
네.
어이구.
패배했습니다.
형님, 근데 일단 본인 인증 한 번만 하시죠.
아, 네네. 네, 여기 탈퇴 유예돼 있네요, 지금 이거는. 이게 아까 그 계정이거든요.
탈퇴 유예 이거 아이디 보기 가능한가요, 보기? 이거 로그인 되나요?
아니요. 어, 한번 해볼까요?
로그인 해보실래요?
어, 로그인 됐어요.
게임 시작 해보실래요?
게임 시작 해볼까요?
네.
아, 근데 시청자님들 좀 가혹하시긴 하네요.
그 채팅창 안 보는 게 좋아요. 아, 이 아이디를 안 키우시는 거죠?
네네네.
근데 왜 탈퇴했어요, 근데?
아, 이거 제가 안 키웠는데 랭크전 가보니까 이거 누가 플레이 해놨더라고요.
상세 정보 한번 보죠, 상세 정보. 어, 육십, 육십육 퍼센트요.
네.
전 시즌 없어요?
네, 아예 없어요. 그 게임 오랜만에 하려고 들어가 봤는데 게임 플레이 돼 있어가지고.
형님 아이디 만들기 한번 해줄 수 있나요? 아이디 만들기?
아, 네네네.
어, 게임 만들어지네. 형님 저 부캐는 다른 사람이 했다 했지, 육십칠 퍼센트.
네네.
형님 피씨방 다니는 곳이 한 곳이에요?
네, 저 한 곳이요.
혹시 원격 받아도 되나요, 형님?
제가 휴가 나와서 지금 오랜만에 집에 와가지고 제 컴퓨터로 하면은 하겠는데 제가 컴퓨터 없어서 피씨방 하는 거거든요. 기숙사 살아가지고.
형님 뭐 딴 거 안 건드니까 제가 화면 가리고 화면 가리고 저만 봐도 되나요?
어... 아 근데 그게 약간 동생이랑 약간 신뢰 문제여가지고 이게 제가 마음대로 동생 컴퓨터를 누- 누군가 들여다보게 했다 하는 게 좀 그래서.
아. 형님 그 아이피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아이피?
어떻게 보여드리나요?
저거 서든어택 내 아이피 들어가서 저기 로그인 돼요.
네. 이게 본캐 맞죠?
네네네.
휴가 언제부터 나오셨는데요?
집에 어제 왔어요.
이거 본캐 맞나요?
네, 아까 네이버 아이디 들어왔는데.
그걸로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그 마스터? 마스터 아이디? 잠깐만요, 형 천천히 내려봐요. 형이 천육십구 형 그 모바일 안드로이드인데?
한 건데요.
이이도 이이도 형님 가는 피씨방이잖아요. 근데 그 마스터 계정 형님이 쓰신 건데?
어? 저, 저 플레이 한 적 없는데요, 그거?
같은 피씨방에 있었는데 다른 사람이 쓴 거예요? 같은 피씨방에서?
어, 근데 제가 한 적이 없거든요, 진짜로 이 아이디는 플레이를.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바로 태연, 태연, 태연 때 누른 건데.
같은 피씨방에서 그 사용을 했는데 당황했다고요? 지금 넘겨봐요. 형님 지금 제가 쳐준 게 아이피를 못 부르는데 앞자리가 다, 다 똑같거든요. 앞자리가.
아, 이게요?
네, 그게 다 똑같아요. 형님 다시 보세요. 들어가서. 똑같죠?
어, 진짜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방금. 같은 피씨방 옆자리 사람이 저 아이디를 사용한 건가요?
어, 근데 이거 저도 당황스러운데요, 진짜로?
그러니까 형님 지금 너무 의문점이 많잖아요 형님. 일단 시즌을 복귀하자마자 오십칠 퍼센트 쏘시고, 근데 가닥구는 하나도 없어요. 냉정하게 오늘 보여준 거 없고 플레이에 가닥구가 하나도 없거든요. 아니에요 형님? 진짜? 형이 안 썼어요?
어, 네, 네, 진짜 안 썼어요.
그럼 형이 한국 피씨방만 다니실 거 아니에요?
어, 네, 같은, 맨날 같은 곳만 가죠.
그러니까 저기 똑같죠. 휴대폰 인증은 형님이 휴대폰 인증인 거고. 그럼 형님이 인증해줬다는 건데 왜 거짓말을 쳤어요?
진짜 한 적이 없는데, 저는 그 아이디를.
아...